안녕하세요 여러분, 다크앤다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칠일 오전 여섯 시에 hotfix가 있었습니다. 반응성 보호막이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발동돼야 되는데 다시 발동되지 않는 문제를 수정을 했고, 연막 항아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문제를 수정을 했고, 그리고 강타, 강타가 여태까지 이중첩으로 발동되고 있었답니다. 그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마법 데미지가 계산한 것보다 더 많은 추가 피해가 적용되고 있었대요. 원펀치 투강타. 어. 그래서 어쩐지 아프더라. 마법 데미지가 이상해요. 근데 딱 그 정도는 아닌가? 부패 일격이 십이 초에서 팔 초, 추가 마법 데미지가 지금 이십에서 십오 초로 하향을 당한 모습. 그 외 레인저 기본 화살 제공이 삼십에서 사십 늘렸답니다. 기본 화살 제공되는 양이 늘어났고요. 아이템 무작위 수정자가 이제 변경이 됐다고 해요. 수정자는 특정 부위에서만 나타난다. 예를 들어서 힘이라든가 민첩은 상위에서만, 그런 식으로 변경을 했다 그러고, 특정 수정자는 이제 같이 나타나지는 않을 거래요. 이게 지식과 의지는 같이 안 나온다거나, 힘과 묻은 모속은 뭐 같이 안 나온다거나, 같이 나올 수 없다거나 그런 식의 패치인 것 같은데, 어떻게 정확히 어느 부위에는 어떤 옵션이, 어느 부위에는 어떤 옵션이, 어떤 무게는 어느 옵션이 뭐 이런 식으로 공개된 게 아니다 보니까 혹시 이거와 관련돼서 자세히 알고 있으신 분들은 밑에 댓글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아, 아이템 희귀도가 아이템 정보 패널에 이제 표기가 됩니다. 이제 이게 희귀, 서사, 이 아이템 등급이 이제 표기가 돼요. 뭐 이제 예전 보라템이다, 파란템이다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솔직히 이제 색깔로만 알아봤지 이름으로는 딱히 그 안 알아봤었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그냥 가독성을 높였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패치예요. 뭐 불, 이제 붕대랑 그런 거를 세 개씩 쌓아놓을 수 있습니다. 장착하는 것도 한 번에 세 개씩 장착을 할 수 있죠. 이게 예전에는 여기에 하나 먹고 위로 끌어다 올려서 하나 또 마시고, 위로 끌어다 올려서 하나 또 마시고, 붕대도 한 개 쓰고 아이템 위로 하나 또 올리고 이런 식으로 게임을 했었는데, 요즘 한 스무 칸, 삼십 칸을 물약으로 채우고 다녔다면은 지금은 한 여섯, 일곱 칸만 물약으로 채우고 좀 더 파밍을 할 수 있게 됐다 하는 편의성 패치가 있었습니다. 제작 아이템은 이제 인벤토리 보관함에서 쌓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중첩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제작을 할, 하려고 내 인벤토리에 넣어놓은 건데 혼자서 스무 칸을 차지하고 있었던 굉장히 불편했던 상황인데, 이 부분을 그냥 중첩시켜서 놓을 수 있도록 편의성 패치를 한 것 같습니다. 진작에 좀 해주지 라고 말을 하면 안 되겠죠. 얼마나 수용을 하고 피드백을 하는 모습, 음? 전 시즌에 아무리 내가 불편했더라도 이번 시즌에 바로 수용을 해서 고쳐주는 모습 얼마나 보기 좋아요. 그리고 골드 주머니가 들어갈 수 있는 게 오백 골드에서 천 골드로 늘렸고, 골드 상자는 삼천 골드에서 만 골드로 늘렸답니다. 그리고 crossbow에 장비 시간이 추가됐다라는 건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검 같은 거는 이렇게 그냥 꼈다 뺐다 꼈다 뺐다가 바로 되잖아요. crossbow는 장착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음. 화살은 최대 이십 개까지 쌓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기본 제공량이 삼십에서 사십으로 늘어났잖아요. 이걸 그냥 두 개 같이 붙여주지. Crossbowgun이랑 이제 석궁이랑 장궁이 데미지 너프가 또 됐습니다. 동전주머니와 동전가방은 상인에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퀘스트를 위해서 이성의 고정 탈출 및 다운 포탈을 추가한다고 해요. 이제 그 지하 인페르노 지하는 이제 플레이 시간이 이 분 늘어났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전리품 드랍을 재조정을 했대요. 전리품 양 자체는 더 줄어들었다고 하고 추가적인 스테이지 공간을 대여할 수 있다. 무슨 기능이냐면 이제 창고 한 칸 더 늘리는데 삼천 골. <laughs> 삼천 골이면 예, 창고 한 칸을 더 늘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돈 열심히 벌어야겠죠. leaderboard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예, 밑에 왜 이런, 이런 패치를 했는가 관련된 추가적인 내용인데, 옵션과 관련된 밸런스 패치를 십육 패치 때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이때는 장비 초기화가 이루어지기 전이고 한창 게임이 진행 중인 상황이어서 내가 열심히 나한테 맞게 쌓아놓았던 장비들이 이제 옵션이 마음대로 수정이 돼버리는 사태가 벌어졌었거든요. 그래서 반발이 꽤 심했던 건데, 이때 해보고 싶었던 밸런스 테스트를 지금 여러분들이 아이템을 다 초기화한 시점에서 더 노력을 들여서 아이템을 쌓아 올리기 전에 미리 패치를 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요. 네, 밸런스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대요. 골드를 많이 얻을 수 있는 형태로 패치를 진행을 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창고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골드를 많이 쌓아놓을 수 있는 주머니라든가 아니면 창고를 같은 거를 추가함으로써 이를 테스트 정보를 조금 얻고 싶다, 데이터를. 그리고 이성에 고정 탈출구를 추가한 건 계속적으로 다크스웜에 쫓기면서 고정 탈출구로 좁혀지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고블린 던전처럼 고정 포탈을 추가적으로 놓고 이를 활용한 다른 전략적 판단이 가능하도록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 이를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상. 여러가지 딜러들을 많이 너프하는 파이터 입장으로서 고정 수정자 이게 결국에는 딜러들한테 많이 적용된 내용들이거든요. 파이터 플레이어다 보니까 방어 옵션 위주로 계속해서 챙기다 보면은 음, 오히려 좋습니다. 튼튼하고 때리는 건 똑같이 때리고 얼마나 좋아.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내일 봐.